안녕하십니까, 부텐토입니다. 자, 오늘은 김해시에서 운영하고 있는 교육을 수강하는 내용에 대해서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마우스로 검색창에다 갖다 대고요. 김해시 공공시설 예약 서비스라고 이렇게 클릭을 하십니다. 그러면 화면에 이렇게 김해시 공공시설 예약 서비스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마우스로 클릭을 하십니다. 자, 김해시에서 운영하고 있는 문화강좌. 우리 문화강좌 중에서 1월 13일부터 모집을 하는 곳이 바로 여성센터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부분은 바로 김해시에서 운영하는 문화강좌 중에서 여성센터에서 하는 강좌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여성센터 눌리니까 여성센터에서 운영하고 있는 강좌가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러분들이 여기 화면 보시면 검색 조건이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강좌가 있으면 강좌명을 클릭하시면 되고요. 이름을 알고 있으면 그 강사 이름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제 이름이 김대영이니까요. 제가 제 이름으로 한번 강의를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5가지가 나왔습니다. 5가지 강의 중에서 월요일 날 오전에 하는 게 있고요. 수요일 날 오전에 하는 게 있고, 금요일 날 오전에 하는 거. 그래서 주택, 그리고 주택, 토지 경공매라고 해서요. 지금 월요일 날, 수요일 날, 금요일 날 운영하는 게 주택과 토지에 대한 부분이 운영이 되고 있고, 저기 1, 2, 3, 4는 여성센터에서 운영하는 것이고, 여기 청소년 수련관은 김해시 진영읍에 있는 청소년 수련관에서 운영하는 겁니다. 그리고 수요일 날 오후 2시부터 하는 것은 부동산 투자 실무, 그리고 수요일 야간에 운영하는 것은 주택상가 경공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강의 내용을 알고 싶으시면 여기 홍보 중이라는 걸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강의 계획서를 보실 수가 있어요. 강의 계획서에 다운로드해서 클릭하시게 되면 한글 파일이 뜹니다. 한글 파일 내용에 보게 되면 주별로 어떤 내용의 강의가 되는지 강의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개강일은 2월 10일 월요일 날 개강을 합니다. 그래서 종강일은 12번 강의에서 4월 27일 날 종강하는 것으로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강의를 수강하고 싶으면 이제 여기 예약하기라고 되어 있죠. 예약하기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한테 문자가 옵니다. 여기 회원가입을 해야만 예약하기가 되고, 회원가입 하실 때 전화번호하고 입력을 하니까 그 문자 오는 곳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송금을 진행하시게 되면 접수가 됩니다. 자, 인원은 많이 모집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인터넷 접수 16명이기 때문에 16명 안에 들어야만 인터넷으로 접수가 되니까 접수를 서둘러 주셔야만 여러분들이 접수가 가능합니다. 자, 여성센터 다시 제가 첫 화면에 갔습니다. 그리고 여기 강사명에다가 제가 다른 분 이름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강동성 선생님 이름을 제가 넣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강의가 세 가지가 떴어요. 청소년 수련관, 제가 김해시 진영에서 한다 그랬죠. 그리고 1번, 2번은 여성센터에서 합니다. 여성센터에서 월요일 날 오후 2시에 운영하는 부동산 재테크, 그리고 월요일 야간에 진행하는 야간 부동산 재테크라고 강의가 있습니다. 자, 강의 내용을 알고 싶으면 접수 상태에 지금 홍보 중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 강의 계획서를 클릭을 하면 강의 계획서를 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그렇게 드렸습니다. 그러면 안에 내용을 보시게 되면 어떤 내용의 강의가 진행되는지 한글 파일이 뜨니까 한글 파일의 내용에 맞춰서 강의가 진행될 거고요. 자, 화요일이니까 2월 11일부터 개강입니다. 그죠? 그렇게 해서 4월 28일 날 종강되는 것으로 그렇게 강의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김해시 여성센터의 문화교양 강좌 모집은 1월 13일부터 모집하고요. 20명이 차면 바로 모집이 안 돼요. 그 다음부터는 대기 상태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접수 빨리 서둘러 주시고 신청하시고 나서 돈을 입금을 하셔야만 접수가 되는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개강은 2월 10일 날 개강을 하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부텐터와 함께 김해시 공공시설 예약 서비스에 대해서 알아보셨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